전기차의 보급형 차량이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에 따라 NCM 배터리를 위주로 제작하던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도 상대적으로 저가인 LFP 배터리 공급을 서두를 것으로 전문가들은 내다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기차 신차 평균 가격은 내연기관차의 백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고가에 형성되어 있으며 배터리는 완성차 가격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오이엠들은 차량의 사이즈와 주행거리를 줄인 보급형을 출시해 전기차 보급 확대를 본격적으로 나서며 LFP 배터리를 탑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배터리 기업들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배터리를 제작해 보급형 차량에 공급할 전략을 내세우며 주행거리 타협을 통한 저가화에 치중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집니다. 다만 NCM 배터리는 니켈과 코발트 등 부가가치가 높은 원자재로 재활용 시에도 경제성이 뛰어나 재활용의 의의를 가지나 LFP 배터리의 인산철은 경제성이 없어 재활용 기업들이 쉬쉬하고 있다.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등을 고려한다면 LFP 배터리의 재활용에 대한 문제도 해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